안녕하세요. 양평 다온부동산 TV입니다. 네, 오늘은 토지 매물 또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네, 평당가 40만원. 네, 양평에서 좀 평당가 요즘 40만원 이하짜리 예쁜 땅을 찾기가 되게 힘든데요. 네, 평당가 40만원에 좀 아늑한 입지에 있는 토지 매물, 네, 오늘은 보여드릴 거예요. 네, 총 563평입니다. 총 563평, 지목이 답이고요. 네, 국유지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4시예요. 제가 좀 현장에 늦게 와가지고 지금 시간이 4시다 보니까 해가 저기 저쪽 남쪽에 걸려 있네요. 네, 남서쪽에 지금 해가 산짝성에 걸려 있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감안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땅 모양도 좋습니다. 땅 모양도 네모 반듯하진 않아도 거의 네모에 가까운 땅 모양이고요. 눈에 보시기에 네, 산자락이 이렇게 좀 아늑하게 감싸주고 있는 형태의 토지고요. 네, 도로보다 살짝 낮기 때문에 성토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산자락 아래로 네, 계곡물도 흐르고 있는데요. 네, 잠시 후에 계곡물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563평이고요. 생산관리지역이기 때문에 네, 건폐율 20%, 용적률 80%로 건축이 가능한 네, 땅입니다. 네, 농막도 놓으실 수 있어요. 지목이 답이기 때문에 네, 농막 가능하고요. 땅이 이제 562평인데 되게 커 보여요. 땅이 굉장히 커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두 분이 정말 나눠서 하셔도 좋을 만한 토지입니다. 그래서 평당 40만원, 네, 2억 초반대에 정말 좋은 매물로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요.
네, 교통 입지도 편리합니다. 네, 용문역까지 7.6km 소요되고요. 6번 국도가 300m 지점 정도에 있어요. 그래서 6번 국도 접근성이 상당히 좋고 교행이 되지 않는 도로로 쭉 접근은 하지만 중간중간 네, 피하면서 들어옵니다. 마을 안으로. 네, 마을 안쪽, 아주 조용한 마을 안쪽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네, 그럼 계곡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계곡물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네, 여기가 이제 국유지 도로에 해당하는 도로 부분이고, 또 도로에 오수관로가 깔려 있기 때문에 정화조 설치하지 않으셔도 정화조 그 오수관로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런 부분도 이제 절감이 되시겠죠? 네, 이쪽 부분은 지금 도로보다 높은 부분으로 성토가 어느 정도 돼 있네요. 돼 있고요. 그리고 산자락 아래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데 어느 정도 흐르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지금 한 겨울이잖아요. 네, 오늘 영하 날씨에 많이 추운 날인데요. 네, 영하 7도에 아침에 영하 7도로 보이더라고요. 네, 그런데도 이렇게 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네, 뭐 계곡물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발 담글 수 있는 물이 그 토지 좌측편으로 쭉 이어져 있습니다. 네, 아까 제가 서 있던 곳 반대편 쪽으로 와서 네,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건축을 하게 되면 전망이 앞쪽으로 탁 트이게 될 수밖에 없는 네, 그런 전망이에요. 그러면 동향이 되겠네요. 네, 동향으로 건축하시거나 아니면 남향으로도 건축은 가능하십니다. 남향이 이제 이쪽이에요. 남향. 그러니까 동향이 트여 있고 남향은 이제 산이, 나지막한 산이 하나 있다라는 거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쪽으로는 어차피 진입이 안 돼요. 이쪽으로는 진입이 안 되고, 네, 앞쪽 아까 제가 서서 보여드렸던 곳 그쪽에서 진입이 되고요. 내려다 보이는, 마을을 내려다보는 이제 시원한 전망, 앞 멀리 산이 보이는 전망이기 때문에 네, 전망도 잘 나오는 그런 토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용문역까지 7.6km, 그리고 잠실역까지 75km, 아, 65km죠. 65km 거리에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이었고요. 네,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